우리가 계속해서 고린도전서 13장을 통해서 사랑의 모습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함께 이 사랑의 목적 그리고 사랑의 근본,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 사랑의 모습을 우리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교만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불의히 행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아멘. 여러분, 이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계속해서 나누고 있는데, 이 말씀을 따라갈수록 우리에게 선명해지는 사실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사랑은 그저 감정이 아니라 성품이고 말로만이 아니라 인격 자체를 바꾸려는 복음의 능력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바울이 우리에게 또 다른 하나의 도전을 줍니다. 사랑은 성내지 아니하며. 사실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가장 먼저 저에게 주시는 말씀이고 또한 목회자인 제 마음을 가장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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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저 역시 연약하기 때문에 때로는 감정이 흔들릴 때가 있고 또 마음이 속상할 때도 있고, 그래서 심지어 마음으로, 행동으로, 표정으로 성을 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했습니다. 주님, 제가 혹여 성낸 모습이 있다면 제가 느끼지 못했지만 혹여 저로 인해서 상처받으신 분이 있다면 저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상처받은 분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회복되게 해주세요.
우리 교회를, 우리 성도들을 사랑으로 다스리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은 어느 누구를 향한 책망의 말씀이 아닙니다. 말씀을 전하는 저에게 주시는 말씀이고, 우리 모두가 함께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더 성숙해지기 위한 그런 초대라는 사실입니다. 저도 오늘 말씀의 주제 아래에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 말씀의 주제 아래 서서 함께 성장하기 위해 듣는 그런 복음의 말씀이 될 줄 믿습니다. 이제 그 마음으로 바울이 왜 사랑은 성내지 않는다 라고 했는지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왜 사도 바울이 사랑을 말하면서 굳이 이 성내지 않는 것에 대해서 이 안에 넣어놨을까요? 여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사랑을 가장 빨리 파괴하는 감정이 바로 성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시기하는 것, 그리고 교만한 마음, 이런 것들은 사실 관계를 아주 천천히 갈라놓습니다. 그런데 성내는 것은 단 한 번의 말, 그리고 단 한 번의 행동으로 그 사랑을 송두리째 무너뜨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을 아무리 잘 지켰어도 화 한 번 내면 그 모든 사랑이 다 무너지게 되죠. 한 번에 욱하는 그 말이 남편과 아내 사이를 멀어지게 하고, 한 번의 과격한 말이 때로는 부모에게, 때로는 자식들에게 찢어지는 그런 마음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의 짜증이 공동체를 무너뜨릴 수 있다, 깨뜨릴 수 있다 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아주 단호하게 사랑은 성내지 않는다 라고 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좀 짚고 넘어가야 할 그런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성질날 때가 있죠. 분할 때가 있습니다. 화낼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절대 화를 내거나 성을 내면 안 되는 것일까요? 성을 내고 화를 내고 분을 내는 것이 과연 죄일까요? 성경에 보면 이 화내는 것, 성내는 것을 두 부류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 하면 사람을 무너뜨리는 죄의 분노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영혼을 살리는 거룩한 분노입니다. 바울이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은 사람을 무너뜨리는 그런 죄의 분노가 아니라, 죄의 거룩한 분노가 아니라 죄에 대한 분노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내가 지금 성을 내고 분노하고 있는데 그 분노가, 그 성내는 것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누구를 위한 분노인지, 그리고 그 분냄과 성냄으로 어떠한 열매가 맺혀지고 있는지를 깊이 깊이 묵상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성내지 않는다라는 말을 헬라어로 보니까요, 파룩시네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화내다로 되어 있는데 현재 수동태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내가 상대방과 다투고 나서 스스로 그것을 막 제어하지 못해서 갑자기 막 폭발을 한다든지 감정을 참지를 못한다든지 그래서 상대를 무지막지하게 찌른다든지 파괴하는 그런 분노를 뜻합니다. 즉 바울이 금한 것은 개인적인 감정 폭발과 분노, 그러니까 자기 중심적인 분노에서 나오는 그런 성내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다른 말로 하면 내 감정이 상했다라는 이유로 상대를 향해서 무참하게 상처를 주는 그런 말로 해석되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거실에 아빠와 그리고 어린 두 아들이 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조그만 큰아들이 동생을 막 때리기도 하고 동생이 가지고 놀고 있는 장난감을 막 빼앗으면서 놀리고 울리고 그럽니다. 이럴 때 아빠가 나타낼 수 있는 감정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뭐냐 하면 성을 내는 분노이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사랑의 분노. 이렇게 두 가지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성내는 분노는 어떤 겁니까? 야, 임마, 왜 너는 맨날 그 모양이야? 도대체 정신이 있는 거야? 라고 하면서 이 큰아들을 무지막지하게 욕을 해댑니다. 여러분, 이것은 아빠의 개인적인 분노로 인해서 폭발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자녀의 잘못을 바로잡기 위한 것이 아니고, 그리고 아들을 사랑해서가 아닙니다. 그저 자기 감정이 폭발해서 아이에게 그렇게 무지막지한 말을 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분노의 결과가 어떻게 올까요? 이 아이의 마음은 다쳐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서로 간에 상처가 되고 관계가 더 멀어지게 되죠. 그런데 사랑의 분노는 그런 똑같은 상황에서 이렇죠. 아들, 너 동생에게 하는 행동을 아빠가 보니까 아빠 마음이 너무 아프다. 아빠뿐만이 아니라 동생의 마음도 굉장히 아플 것 같아. 네가 하는 그런 잘못이 계속 반복되면 아빠뿐만이 아니라 내 동생도 계속해서 마음이 아플 것 같아. 이런 행동은 절대 안 돼. 여러분, 이 분노는 사실 사랑에서 나온 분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큰아들을 꾸짖기를 했지만 이 큰아들을 세워주는 것이죠. 말투는 단호하지만 품격이 있는 것입니다. 나의 감정을 위해서 화가 낸 것이 아니라 아이의 성장을 위해서 책망을 한 겁니다. 여러분, 성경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인정한 그런 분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런 분노들이 우리 성경에 보면 많이 있죠. 에베소서 4장 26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에베소서 4장 26절 말씀인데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 편지를 보내면서 분노 자체를 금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분노라고 하는 것은 죄를 향한 분노, 그리고 불의를 향한 분노, 그리고 영혼을 살리기 위한 분노, 이런 것들은 성경에서 긍정하고 있고 인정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거죠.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그리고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는 태도, 또 교회 안에서 반복적으로 막 사람들을 분열시킨다든지 이간질시키는 그런 태도, 그리고 약한 자를 향해서 악한 말을 하는 태도, 그리고 교회 공동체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런 행실들, 그런 말을 지속적으로 하는 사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값싸게 변질시키는 그런 행동을 할 때 여러분, 목회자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목회자의 마음이 뜨거운 분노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요, 목회자가 성격이 예민해서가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이 아프시고 하나님의 마음이 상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종도 함께 아파하는 것입니다. 절대로 이 목회자 개인적인 그런 감정에 의해서 폭발하는 것이 아니라 영혼을 세우기 위한 사랑의 분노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출애굽기 31장 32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릅니다. 시내산에 불러서 모세에게 돌판 두 개를 주시면서 그곳에 십계명을 친히 새겨주십니다. 모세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모세가 그 돌판을 들고 내려오면서 이 하나님의 능력을 직접 체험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직접 새겨주신 그 말씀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려오는 그 상황이 어떻겠습니까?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대면하는 그 기간 동안에 그 순간을 참지 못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잖아요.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그것이 자기들의 우상이라고 섬기게 됩니다. 모세가 내려와서 그 상황을 지켜봤을 때 여러분, 얼마나 화가 치밀어 올랐으면 그 하나님께 받은 그 돌판을 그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던져서 깨뜨려 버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단순히 생각할 때 모세가 성격이 급하고 모세가 성격이 불같아서 그랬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린 백성을 향한 거룩한 분노였기 때문입니다. 비록 이 불같은 성격 때문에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끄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요, 신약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결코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더 큰 영광 가운데 다시 세우시잖아요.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마태복음 17장에 보면 변화산 사건에서 그 놀라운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잖아요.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영광 중에 하나님을 대면할 때 그때 만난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모세와 엘리야였습니다. 모세가 어떤 사람입니까? 모세는 율법을 대표하는 사람이고 엘리야는 선지자의 대표 인물입니다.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이 변화산에서 예수님과 나란히 세우셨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는 못했지만 그 이후에 예수님과 함께 대면하는 그런 능력 있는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좋은 땅, 아무리 좋은 집, 아무리 경치 좋은 곳에 가 있어도 여러분, 우리는 언젠가 그곳에서 영원히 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언젠가 하나님 나라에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그렇지 않았습니까? 비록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는 못했지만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을 때 변화산에서 그 놀라운 영광을 허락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예수님과 함께 변화산에서 만나게 하셨던 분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이죠. 이것이 은혜이죠. 모세가 비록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는 못한, 그래서 심판을 받았지만, 그래서 우리는 왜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지? 라고 그렇게 의문을 품을 수 있지만, 하나님 나라의 영광에서는 예수님과 함께 산을 넘게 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것보다 더 큰 영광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사람은 언제든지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그 사람의 실수로 그를 규정하지 않으신다는 것. 하나님은 끝까지 그의 사람을 붙드신다는 것. 하나님은 모세의 분노보다 이 모세의 믿음을 보셨고, 모세의 약점보다 그의 순종과 충성을 기억하신 줄 믿습니다. 더구나 여러분, 예수님을 보십시오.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 그 예루살렘 성전 안에 어떤 사람들이 있었습니까? 비둘기 파는 사람, 돈으로 장사하는 사람, 난장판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광경을 보시고 다 둘러보셨죠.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너희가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거룩한 분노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성전 정화 사건은 예수님의 분노가 아니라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거룩을 회복하시는 사람의 행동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요, 여러분, 자기들의 기득권을 위해서 말씀을 가지고 이용하고 자기들의 기득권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장난쳤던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이 독사의 자식들아. 그랬을 때 여러분, 얼마나 분노를 했으면 그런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저뿐만이 아니라 여기 앉아 계신 우리 모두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돌아봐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얼마나 많은 스트레스를 받습니까? 그래서 때로는 짜증도 나고 성질도 나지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사소한 말 때문에 폭발을 하고 내가 성질 못 이겨서 성질을 낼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분노의 공통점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그 목적이 나 때문입니다. 내가 불편해서, 그리고 내가 억울해서, 내가 무시당하는 것 같아서, 내 자존심이 상해서, 내가 옳다는 것을 증명하기 싶어서, 이 모든 분노는 사랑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나 중심에서 나온 분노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바로 이런 분노를 버리라고 말합니다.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합니다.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가 용사보다 낫다. 미련한 자는 자기 노를 다 드러내고 지혜로운 자는 그것을 억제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단순히 너희들이 화를 참아야 된다, 너희들이 무조건 웃어야 된다, 어떤 경우에도 너희들이 착하게 살아야 된다 라고 하는 어떤 그런 도덕적 개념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것은 복음적인 명령입니다. 왜냐? 분노는 바로 내가 주인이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고, 사랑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주인이시다라고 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 앞에서 고백해야 될 것은 아마 이걸 겁니다. 주님, 제가 성내기보다 사랑을 선택하게 하옵소서. 분노의 사람에서 사랑의 사람으로 변화되게 하옵소서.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지시고 분노는 사라지고 사랑이 자라면 반드시 관계가 회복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한 주간 이렇게 고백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사랑은 성내지 아니하며 나는 사랑을 선택하겠습니다. 그 사랑이 여러분의 가정과 교회와 모든 관계에 흘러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